한국과 일본을 대하는 외교 관계에 있어 전혀 상반된 대응을 펼침으로써 한일 두 나라의 희비가 교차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에도 이를 단적으로 나타내는 보도가 연일 봇물처럼 쏟아지면서 지난 2월 23일 일본의 TBS 방송과 마이니 7을 비롯한 유력 매체들은 스가 총리가 지난주에 가진 GT 화상회의에서 도쿄올림픽의 정상 개최를 지지한다는 GI의 입장을 만장일치로 이끌어냈다고 주장했는데 이는 명백한 허위였다고 보도했습니다. 보건위기에 대한 조속한 대책 마련을 중심으로 하는 G7 정상들의 간결한 성명을 발표하려고 했었는데 일본 정부가 무리하게 도쿄올림픽 개최 지지를 성명에 포함시킬 것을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의 강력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정작 G7 성명에는 도쿄올림픽 개최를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도쿄올림픽을 개최하려는 일본의 결의를 지지한다는 문구가 실렸다는 의미다. G7 정상들이 단지 일본의 결의에 대해 지지한 것뿐이지 개최 자체에 대해 지지를 한 것이 아니라고 지적했는데요. 도쿄올림픽이 안전하게 개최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는 반드시 과학에 근거해 판단해야 된다는 발언까지 하고 나섰다며 일본 정부의 섣부른 아전인수격 발표에 일침을 가했습니다. 주요 선진국들이 이를 헤쳐나가기 위해 갖은 노력을 펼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오로지 도쿄올림픽 사수만을 외치고 있는 일본 정부의 민낯이 국제사회에 그대로 드러나고 만 것인데요. 그런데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일본 매체에서 이러한 보도가 나온 같은 날 러시아 언론들에서는 연일 한국과의 협력을 위해 있는 동분서주를 마다하지 않고 있는 강대국들의 필사적인 노력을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나섰다는 점입니다. 이는 현재 세계의 주요 강대국들과 선진국들이 한국과 협력을 맺기 위해 필사적인 노력을 펼치고 있는 상황을 지난 2월 24일 러시아의 온라인 통신 매체인 레그넘은 전날 영국의 외무부 장관이 한국의 외교부 장관과 전화회담을 가졌는데 이 자리에서 두 나라는 올해 6월에 진행되는 G7 정상회담은 물론이고 기후변화와 양자협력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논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전대미문의 보건위기 속에서도 양국이 긴밀하게 협력해온 것을 높이 평가하는 것과 더불어 제2차 P4G 녹색성장 및 2030 글로벌 목표를 위한 연대 정상회의를 계기로 두 나라의 파트너십을 더욱 더 발전시나가기로 했다고 보도했는데요. 두 나라가 긴밀한 공조를 이어나갈 것이라는 합의까지 발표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대한민국은 앞서 GT 화상회의에서 영국 정부로부터 피잘 들어야 했던 일본 정부와는 전혀 다른 대우를 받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줬다는 점입니다. 또한 지난 2월 23일 내의 한 경제 매체는 미국과 중국의 6세대 이동통신기술 개발 경쟁 과정에서 점차 미국이 승기를 잡아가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다는 뉴스마저 보도하면서 연일 한국을 상대로 갈등 국면을 조성하고 있는 일본 정부를 더욱더 곤혹스럽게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먼저 러시아 매체는 현재 세계 각국이 다가오는 새로운 산업혁명 시대에서 승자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6세대 이동통신 기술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6세대 이동통신이 5세대 이동통신보다 무려 100배나 빠른 속도를 LF인을 뿐만 아니니라 홀로그램과 비행택시를 오랫동안 공상과학으로 치부되던 많은 기술들이 현실 공간에서 구현됨으로써 세계 각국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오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레이아이아 매체는 이러한 변화를 발빠르게 눈치챈 미국과 중국이 흡사 과거 냉전 시대의 핵개발과 같은 기술 경쟁을 치열하게 벌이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 매체는 특히 그 중에서 미국이 중국보다 남다른 대응을 펼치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한국의 독보적인 기술력이 자리 잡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 시절에는 5세대 이동통신 기술과 관련해 미국 정부가 영국과 호주 등 동맹국들과 함께 바이든 행정부에 들어서서는 아예 6세대 이동통신 기술 개발과 관련된 라인업을 본격적으로 가동하면서 한국 기업을 적극적으로 끌어안고 나섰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AIR 매체는 이런 상황에 발맞춰 이미 미국 통신사업자 연합 ATIS를 중심으로 여기에는 애플과 구글뿐만 아니라 한국의 삼성전자까지 포함시켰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각별한 공을 들이고 나서는 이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설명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한국은 이동통신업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정부는 이미 2026년을 목표로 거대 기업인 삼성과 SK텔레콤, 그리고 LG가 합류하는 6세대 이동통신 출시 계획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결국 다른 그 어떤 국가들보다 재빠른 대응을 펼침으로써 독보적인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는 한국의 저력에 대해 세계 주요 강대국들의 감탄과 극찬이 끊이질 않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레아 매체는 세계 공군 순위에서 한국이 5대 강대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소식마저 싣고 나서면서 왜 미국과 영국이 그토록 한국을 G와 D10에 초대하려고 했는지. 지난 2월 23일 러시아의 국영통신 매체인 스푸트니크는 최근 영국의 글로벌 항공 매체인 플라이트 인터내셔널 2020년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공군을 보유한 국가들의 명단을 발표했는데 그중 상위 5개 국가 안에 한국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전투기와 전투헬기 등 다양한 공군 전력을 보유하고 있는 상위 5개국의 명단을 상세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 중 1위를 차지한 미국은 1만 3천여 대의 공군 전력을 보유하고 있고 세계 전체의 공군 전력 중 25%를 차지하는 보유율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4143대의 공군 전력을 보유한 것과 더불어 8%의 보유율을 나타내고 있고 3260대의 공군 전력을 보유한 중국은 6%의 보유율을 기록해 세계 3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2119대의 공군 전력을 보유한 인도는 4%의 보유율을 나타내 4위를 기록한 데 이어 대한민국은 1581대의 공군 전력을 보유한 것과 더불어 리을 3의 보유율을 나타내 5위를 차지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는 지난 1월 미국의 군사력 평가기관인 글로벌 파이어파워가 마침내 공군 전력 또한 세계 5대 강국으로 올라서는 쾌거를 달성하고 만 것입니다. 결국 한국 언론들이 관련 사실을 전혀 보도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영국과 레아를 비롯한 주요 강대국들은 한국이 명실상부한 군사강국으로 올라섰음을 이처럼 대대적으로 알리고 나선 것인데요. 또한 하루가 다르게 국력이 급신장하고 있는 한국을 통해 주요 강대국들의 경쟁이 더욱 더 치열해지고 있는 것과는 정반대로 연일 자충수를 두게 됨으로써 세계 각국의 비판에 직면하고 있는 일본 정부의 시름이 더욱 더 깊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모두가 함께 잘 지나갔.